니콜라우스 쿠자누스는 훌륭한 철학자이자 동시에 탁월한 정치가였습니다. 그는 정치적, 종교적 분쟁을 중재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며 교황의 직무대행자리까지 올랐죠. 어느 날 그는 동방교회와 로마교회 사이의 중재를 갈등하기 위해서 교황의 특별사절단으로 콘스탄티노플을 방문한 적이 있는데요. 돌아오는 길에 그는 무한한 바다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유한한 존재인 인간이 무한한 존재인 신을 알 수 있을까? 이때 그는 유식한 무지 개념을 떠올렸다고 합니다. 유식한 무지라는 표현은 소리 없는 총성, 둥근 사각형과 같은 모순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러한 모순이 성립될 수 있을까요? 이것이 바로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중세 철학에는 두 개의 전통이 있습니다. 하나는 플라톤에서 출발하여 플로티누스, 아우구스티누스로 이어지는 전통이고, 다른 하나는 아리스토텔레스에서 출발하여 토마스 아퀴나스, 오캄의 윌리엄으로 이어지는 전통입니다. 쿠자누스는 플라톤 전통에 서 있는 철학자입니다. 그래서 쿠자누스와 토마스 아퀴나스는 서로 대립하는 입장이 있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는 대상이 우리에게 인식되면서 지식이 쌓이고 우리는 대상 자체에 대해서 알게 된다고 보았습니다. 즉 대상이 우리에게 인식됨으로써 지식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이때 인식을 이끄는 힘은 대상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쿠자누스의 입장은 다릅니다. 쿠자누스는 우리가 인식을 하려고 애를 쓰면 애를 쓰는 만큼 인식이 된다고 보았습니다. 아퀴나스가 인식의 중심을 대상에 놓았다면 쿠자누스는 인식의 중심을 우리에게 가져왔습니다. 이것이 토마스 아퀴나스와 쿠자누스의 차이점입니다. 제가 보기에 이러한 차이는 칸트의 인식론에 비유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칸트는 대상이 우리에게 들어와서 인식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식이 대상을 구성한다는 입장을 가졌습니다. 이것을 코페르니쿠스적 전회라고 하는데요. 대상이 우리에게 들어온 것이 토마스 아퀴나스의 주장이라면 인식이 대상을 향한다는 것이 쿠자누스의 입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전통을 받아서 이성을 통한 신앙을 강조했습니다. 이성과 신앙이 조화를 이룰 수 있다고 본 거죠. 하지만 쿠자누스는 이성을 통해서 신앙을 가질 수 있다는 입장에 반대했습니다. 이는 이데아와 현실, 무한자와 유언자를 구별한 플라톤의 입장을 계승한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진리란 대상과 인식의 일치라는 입장이 있습니다. 대상을 있는 그대로 인식하면 진리라는 겁니다. 그런데 인식이라는 것은 대상이 우리의 머릿속에 들어오는 것이죠. 따라서 인식은 대상 그 자체와 똑같을 수 없습니다. 게다가 그 대상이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는 것이라면 인식과 대상은 더더욱 똑같을 수 없죠. 따라서 우리는 진리를 결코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진리에 도달할 수 없지만 진리에 좀 더 가까워질 수는 있습니다. 이것을 박진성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유식해질 수는 있지만 여전히 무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우리가 유식해지면 유식해질수록 무지가 드러나게 되죠. 이것을 유식한 무지라고 합니다. 유식한 무지를 신에게 적용해 봅시다.
유한한 존재인 인간은 무한한 존재인 신을 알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신에 대한 앎을 포기해야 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더 많이 알려고 하면 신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쿠자누스의 유식한 무지는 소크라테스의 무지의 지를 연상시킵니다. 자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아는 것, 이것을 무지의 지라고 합니다. 쿠자누스도 이러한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참된 앎은 자신의 무지를 깨닫는 일이다. 하지만 이 두 말의 의미는 다릅니다. 쿠자누스는 인간은 진리를 결코 알 수 없다는 말이고, 소크라테스는 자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정리합시다. 첫째, 중세 철학에는 두 개의 전통이 있습니다. 믿음을 통해서 신에게 다가갈 수 있다는 플라톤 전통과 이성을 통해서 신에게 다가갈 수 있다는 아리스토텔레스 전통입니다. 쿠자누스는 플라톤 전통에 서 있는 철학자입니다. 둘째, 쿠자누스는 유식한 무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유식한 무지란 인간은 진리를 깨닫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셋째, 쿠자누스의 무-, 유식한 무지를 신에 대한 인식에 적용하면 이렇게 됩니다. 유한한 존재인 인간은 무한한 존재인 신을 완전하게 이해할 수 없다. 이상 쿠자누스였습니다.